문 앞에 옷 놔뒀으니까 편하게 갈아입어요.
아, 예.
아, 진짜 좀 그러지 좀 마라. 그리고 와 자꾸 집으로 끌어다니는데.
그럼 저 꼬라지로 그냥 집에 보내라고? 이 인정머리라고는 개미 눈물만큼도 없는 것이네야.
아니, 엄마 일하는 게 더 불편하다고.
오, 그거 아닌데.
뭐야 너? 가시나 니 빨리 닥치고 들어가서 방 청소해라.
아니, 방 청소는 또 왜 하는데?
몸과 마음을 항시 단디하라고. 방도 빨리.
아, 진짜 창피해 죽겠다 진짜로.
하나뿐인 딸내미 8년 동안 반백수로 산 걸 참아온 내도 있는데 네가 뭐가 창피하노 창피하기는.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 일하는 게 더 창피하다고, 일하는 게.
이 가시네. 어쩜 좋노? 저 빨래통에 넣어놓은 내 옷인데.
와, 진짜 맞춤이다. 그치 아빠?
인물이 훤칠해서 그런가 얼룩달룩한 옷도 잘 어울리네. 당신보다도 더 잘 어울려.
네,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 벌써요? 아이고 아이고, 물 떨어진다. 물. 여보 여보, 봉다리 봉다리 봉다리. 부엌에!
부엌에.
<laughs>
죄송.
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이, 저기 뭐라도 해서 먹여서 보내고 싶은데 너무 늦었을라나?
아니요, 이미 신세를 많이 져서.
아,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자, 이거 갖고 가요.
괜찮습니다.
응, 괜찮다는 말은 앞으로 무조건적으로다가 사용입니다. 자, 받아있어.
감사합니다.
우리 미지 놀이터에서 큰일 날 뻔한 거 도와줬다면서요. 고마워서 그래요, 고마워서.
놀이터요?
놀이터잖아요. 신나고 흥겹고 스펙타클한 그 어른들의 놀이터.
아, 야가 나이만 처먹었지 나이값을 제대로 못 해가. 네 앞으로 함부로 바깥으로 나댕길 생각하지 말래. 알았나?
아프다.
앞으로 때리지 가시네야. 어? 나이 다 처먹고 왔을 데 없이 놀이터는 돌아다녀.
손님 앞에 두고 이 무슨 짓이야?
진짜 가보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그래요.
조심히 가 있어.
그래요. 네, 가요.
당신 지금 내한테 큰 소리 쳤어요?